샤워 샤워 안 하잖아.
밸런스 게임 올려봐.
당장 얘기 안 하죠. 내가 문자
30.9세.
두 번째 마니또 선물.
근데 이거 진짜 잘 만드셨다.
그치? 백 팀장님 같아.
너 드디어 받았다.
뭔지 한번 열어봐. 오, 똥 잘 싸겠는데.
뭐야?
우와, 뭔데, 뭔데?
안 해.
뭐라고?
근데 감동이다, 약간.
어, 감동이에요. 오늘의 점심.
왜 내, 나는 핑크 소세지 없어?
진짜? 어?
열받네?
어, 왜 핑크스 대신 멸치 줬어? 어머, 어머, 어머. 담겼어.
아 너무하잖아. 이거
없었나 봐.
아니, 근데 두
차별이야.
아니, 이거 먹어, 내 거.
개인데.
나는 핑크 싫어. 떡 줬다고? 밥이 떡 줬. 너무 괜찮아.
왜 난 떡진밥 좋은데?
먹어봐. 안 먹어.
왜?
나 지금 그거 먹고 싶지 않아.
그러면은
이거 뭐야? 이거 비린내 날까? 은혜님이 김이상공 해주라.
싫어.
왜?
내가 해드릴까요?
모르잖아.
맞아.
비린맛. 다 잘 먹잖아. 나 친 거야?
죄송해요.
아니, 아니, 괜찮아. 얼마나 퍼줘?
땅. 응.
여기 중고샵 같은 것도 들어보니까 되게 많다고 해요.
음.
그래서 일단은 딱
많아, 맞아.
진짜 맛있다.
한번 한번.
내 생각엔
근데 이렇게 뭐가 얇고 길지?
What is it? What is
좋은 것은 나누라 배웠습니다. 저의 스트레스 해소 궁극의 아이템. <laughs> 내가 말했지, 재강님이라고. 맛있는 점심, 특별한 점심. 화장하는 구레이스를 보고 계십니다.
뷰티 브이로그 준비 중이에요.
탈락.
아니, 이것 좀 해봐봐. 밥만 먹지 말고.
어그부츠를 시켰는데 너무 늦게 와가지고 취소하려고 했는데 딱 도착했어. 오늘 어그부츠 신어서 엄청 따뜻했어요. 짜잔. 오.
오, 소희.
어디?
뭘까? 두근, 두근, 두근.
두근, 두근. 헐, 센스.
어, 귀여워. 조세호다.
응. 제 마니또가 선물을 주셨는데. 뭐라고?
마-
<laughs> 나만 주는 거래. 어떻게 생각해?
어,
어, 샤워, 샤워. 샤워 안 하잖아. <laughs> 어떻게 알았어?
손 마시는 거 아니에요? 이거 찍어줬죠, 잘? 진짜 근데 폭력이 아니야.
이거 말 굽는 범인 아니야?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소희님.
밸런스 게임 올려봐.
남자친구한테 얘기 안 하냐고요?
어, 안 할 거예요?
어, 문자를, 어, 다, 지금 당장 얘기 안 하죠.
아, 얘기 안 해?
내가 문자해갖고 나, 나 엘리베이터에서 만났는데 가- 같이 밥 먹게 됐어. 라고 얘기는 안 하지.
얘기해야지. 남자랑 단둘이 먹는데.
그러고서는 이제 전화하고 할 거 아니에요.
그때 얘기할 거죠, 근데.
어, 그때 그냥 나
내 남자친구 안 했다니까, 그것도? 또 회사 가서 얘기할 거지, 자기 얘기할 거지, 이러는 거야. 내가 뭐 얘기할 거냐? 근데 내가 아, 이거 여자애들이랑 밥 먹은 거 얘기할 거다. 뭐 얘기해봐. 어차피 경민님이랑 소희님은 내 생각 이해해줄걸?
아니, 근데 나는 먹는 건 열받는데 다음날 얘기해도 돼. 아니, 그러니까 먹는 거 열받는데 어쩔 수 없지.
회사 동료니까 먹을 수 있죠.
아, 동료는 먹을 수 있는데 이거 동료 아니야.
같은 반 학생.
아, 그러면은 먹을 수 있어.
사회생활 해야죠.
그러면 이해해, 나는. 아, 그거 먹었구나.
어. 근데
귀여우지만 30.9세.
자기야.
아, 소희님 되게 썸네일 나왔다.
누가 보냈어?
누가 누가 보내준 거야?
팀장님이 보냈대.
왜 연기를 해요?
나 이거 좋아하는데.
어드벤 어, 나도 이거 사고 싶었는데. 팀장님 최고. 이게 바로 10년차 부부의 크리스마스 이브 클래스다. <laughs> 시장에 와서 김치만. 아침부터 어디 갔다 오셨죠?
건강검진.
<laughs> 크리스마스 이브에 건강검진 하는 사람 정말 거의 없을 것이다.
그래서 나 처음이었어. 20분 만에 끝났잖아. 음.
우리 군밤장수 귀돌이 웃기다.
아, 지금 안 쓰면 안 돼.
영하 12도라고! 진짜 옛날 시장이다. 어, 오빠 옛날 베이커리야, 완전히.
와, 귀엽다, 정겹다.
딸기를 엄청 많이 넣었네.
크림쭉 들어가면 맛있어.
음, 맛있다. 이거 엄청 맛있다. 음, 언젠가 집에서 크리스마스 보내는 게 너무 행복하다. 옛날에 무조건 명동 막 이런 데 가서 오빠랑 데이트하고 그랬었잖아. 젊었을 때 해놓길 잘했어. 그때 안 했으면 지금 또 나가고 싶었을 것 같긴 해.
그러니까.
3시에 뭐 하러 갈 거야. 내일. 이건 내가 한 거고요. 오늘은 전문가의 손길을 맡기러 갈 거야.
뭐 내가 보면 그게 그거구만.
다르다고 했지. 여자들 눈엔 달라. 오늘은 소고기 미역국을 먹을 겁니다.
시장에서 사온 참기름. 감사. 내일 받으러 갑니다. 약간 브라운색으로 받았어요. 기분 전환 성공. 홍포즈에서 라떼를 사왔고 유튜버 보면서 간식 먹으려고요. 이걸 먹어봐야겠다.
역시 혼자 즐길 줄 아는 나란 여자 멋져.
음, 아까가. 진짜 먹방.